자, 멍멍 꿀꿀 개돼지기법. 자, 한가위 추석맞이 여러분들한테 인사도 드리고 그리고 추석맞이 전세계 1등 알트코인 알려드리고, 그리고 뭐냐, 자, 이더리움이랑 비트코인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2주 동안 전세계 상승률 1등 코인, 그의 1등 코인이 바로 제크, 지캐시죠. 그쵸? 이거 딱 2주 전에 일봉 튜브 딱 잡아드렸어요. 여기 A, 여기가 A가 정말 중요하다. 여기 A를 잡아먹고 요런 모습. 자, 뭐라고 했냐면, 자, 이거 흐름이 좋은데 A 구간이 매우 중요한 일봉 주봉 단위 맥점입니다. 여기 A 안착하고 위에서 놓으면 포텐이 높습니다. 이후에는 주봉 주요 맥점 도전하고 안착하면 더 열릴 가능성이 있고요. 자, 이거 보세요. 이 A를 잡아드렸어요. 여기서 이걸 잡아먹고 어떤 움직임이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자, 클릭해서 볼게요. 클릭! 따라 따라 따 따 따라. 야, 뭐야? 야, 씨, 이거 뭐냐, 이거 뭐야? 뭐냐? 여러분, 다시 돌아와서 이 보세요. 52.69를 잡아드렸어요. 52.69. 여기 A를 안착하면은 요런 모습. 포텐이 높아진다. 이거 어떻게 했어요? 예? 어떻게 했어요? 자, 잘 보세요. 여기가 52.69예요. 자, 16일날 이날 드렸어요. 자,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세요. 자, 52.69. 자, 막혔죠? 막히고 나서, 자, 보세요. 자, 여기서 넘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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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후에 이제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리플레이입니다. 클릭! 보세요. 오! 보세요. 오! 요시! 뭐야? 어디까지 갔어? 내 모니터 뚫려. 아우. 뭐야? 와. 오세요, 여러분. 박수. 박수. 190%. 박수! 여러분, 자, 보세요. 52.69. 자, 여기 딱 넘으니까 탁 retest하고, 여기 탁 막히고, 착 또 여기 탁, 여기 또, 여기 주봉 주요 맥점 넘고 retest 또 하고. 여러분, 추석 이거 제가 명절 떡값이 아니라 이거 뭐냐, 차값, 집값. 예? 그래요, 안 그래요? 200%라고요.
에? 아니 진짜로 여러분, 명절 선물이 그냥 떡값이 아니라 그냥 고기가 아니라 그냥 이거 차 한 대, 뭐 집 한 채 이렇게 드린 겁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여러분, 제가 비트코인도 그렇고 이더리움도 그렇고 완벽한 매수 타점에서 지금 그냥 숨만 쉬고 있어도 돈이 팍팍 벌리죠. 예, 이 최고점에서도 그냥 제 최저점을 잡아드려서, 예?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자, 이거 다시 혹시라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보세요. 9월 23일 날, 자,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 자, 벌써 클릭.
이거 이제 주봉 단위로, 얘도 이더리움도 주봉 단위로 만약에 1차 매수 구간은 여기쯤 됩니다. 여기. 예? 오케이? 여기가 1차 매수, 주봉에서는 1차 매수가 되는 거다. 근데
자, 여기가 주봉에서 1차 매수 구간이다. 전 세계에서 가장 정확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예? 나보다 정확하게 잡아준 사람 있으면은 알려줘요. 나도 좀 가서 꿀 좀 빨게. 예? 나도 좀 가서 배우자. 나도 꿀 좀 빨자. 예? 알려주세요. 자, 여기 1차 매수 구간, 1차 매수 때려라. 좀. 아, 예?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되긴 뭘 어떻게 됩니까? 예? 왼쪽 오른쪽 비교해서 보세요. 예? 보세요. 여기 1차 매수라고 미리 다 잡아드렸잖아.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와, 이 뭐냐? 뭐야? 여기서 그냥 미친 반등을 해버리네. 졸라 쉽네. 돈 벌기가 이렇게 쉽네. 집 사기가 이렇게 쉽네. 결혼하기가 이렇게 쉽네. 효도하기가 이렇게 쉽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냥 마우스 하나만 딱 클릭하고 그냥 미친 돈 복사 파티잖아요. 에? 자, 그러면 앞으로 이더리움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거 이전 영상에서 제가 여기랑 여기 이거 업데이트 해드린다고 했죠. 그쵸? 여기에 이제 도달을 하면 조정의 가능성이 조금 있다. 그게 더 높은 가능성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이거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자, 이더리움 일봉입니다. 자, 제가 이거 여기 최저점 잡아드렸고 여기서 쫙 잘 올랐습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에 도달했죠. 그쵸? 이거 10월 2일 오전 9시 업데이트죠. 이것도 업데이트가 살짝 필요한 상황인데 여러분들이 다들 휴가 가고 뭐 고향 내려가고 돈 쓰러 가고 호텔 가고 놀러 가고 해외 가고 그래서 그런 건지 따봉이랑 좀 댓글이 없어서 저도 조금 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오케이? 끝! 지라고 할 뻔. 예? 제가 뭐 언제 뭐 새벽이고 아침이고 연휴건 뭐건 그냥 중요한 거 있으면 다 업데이트를 해드리죠. 예. 근데 여러분들의 따봉이 필요하다. 예? 따봉이 없으면 힘이 없어서 못한다. 예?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라고 할 뻔했지만 그래도 좀 힘을 내서 조금 알려드리면, 자, 제가 또 마음이 약해서, 예? 자, 여러분, 일단 여기 도달했죠. 도달했는데 이거 일단 중요한 게 4시간봉에서의 여러분들 4시간봉 잘 보셔야 돼요. 4시간봉 여러분들 4시간봉 좀 보면서 지표 상황들이 어떤지 그런 것도 좀 체크하시고, 일봉에서는 여기 도달했잖아요. 도달했을 때 봤을 때 막 이거에 대한 되돌림이 크게 들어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봐서는. 그쵸? 현재 기준이다. 예? 제가 이 연휴 기간에 이거 트뷰를 업데이트 할지 말지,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커뮤니티에 게시글을 브리핑 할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따봉과 관심에 달려있다. 오케이? 그래서 지금 봤을 때는 요거 조정이 오더라도 크게 올 것 같지 않다. 예? 오케이? 자, 그리고 지금 어차피 개꿀 미친 수익 파티죠. 그쵸? 연휴가 상당히 긴데, 자, 여러분 보세요. 형님 덕택에 부모님 용돈이랑 동생 용돈 소고기 회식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달러 출금해서 부모님 용돈 드려봅니다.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 감사하고 그냥 행복합니다. 부모님의 조카들 용돈 많이 줘야죠. 행복은 나눠야 배가 되더라고요. 하, 조소기업 잘못 들어서 추석 선물 양말 한 쪼가리 못 받았는데 대장님 덕에 선물 받고 부모님 용돈도 챙겨드리니까 내 새끼 다 컸네 소리 들었습니다. 이미 꽈추는 큰데, 예. 자, 여러분들 사랑하는 가족과 연인 그리고 친구들과 긴 연휴 잘 보내시고 행복하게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예? 추석 끝나고 뵙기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따봉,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추석 동안에 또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끝!